나는 지금 오스트리아의 수도 비엔나로 가고 있는 중이다. 이곳에서는 어떤 일이 나를 기다리고 있을까? 아, 너무 맛있어. 지금은 아침 여덟 시가 다 돼가는 시각이고요. 오늘은 오스트리아의 수도 비엔나로 갑니다. 여기는 짤츠부르크고 짤츠부르크 기차를 타고 비엔나까지 한 세 시간 정도 가야 돼요. 아니, 비엔나가 물가가 그렇게 비싸대요. 그래가지고 지금 엄청 긴장됨. 그래도 안 갈 순 없으니 일단은 가봐야겠죠? 아니, 물가 비싸다 그래가지고 피자도 바리바리 싸왔음. 이제 비엔나로 가봅시다. 슝. 아, 오스트리아 기차는 너무 좋아요. 이렇게 사 인석이에요, 사 인석. 캐리어는 대충 이렇게 넣습니다. 잠금 장치는 없어요. 가져갈 게 없어. 동유럽은 변압기 이런 게 필요가 없어가지고 우리나라랑 전압이 똑같아서 좋아요. 게다가 이렇게 충전도 엄청 편해. 진짜 뒤에 개또라이가 있어가지고 내가 너무 <laughs> 힘들어서 자리를 옮겨야겠어요. 다행히 자유좌석이어가지고 잘 옮길 수가 있습니다. 여기 앉아야지. 오늘도 호텔 숙소를 예약을 했는데 얼마 예약했지? 이틀에 백칠십 유로 정도로 예약을 했어요. 그게 제일 싸더라고요. 진짜 빈에 오니까 물가가 너무 높아진 걸 지금 실감하고 있어. 지하철을 타고 갑니다. 근데 경사가 꽤 아래야. 되게 깊어요. 진짜 동유럽은 너무너무너무 사기가 쉬워서 좋아요. 가격은? <gasps> 가격이 삼천 원이 넘는데? 대빵 큰 캐리어랑 같이 다니니까 기동성이 떨어지네. 숙소 도착! 와, oh my god이다, oh my god. 이게 바로 유럽 여행의 일식이다. 우와. 아우, 다행히 엘리베이터가 있었어. 그리고 동유럽 특 수동 엘리베이터. 어우, 신기해. 약간 동유럽은 보면은 약간 옛날 느낌이 많이 나는 그런 문이나 엘리베이터 이런 걸 많이 사용하는 것 같아요. 문도 엄청 무거워요, 진짜. Hi.
You have a booking.
Yes.
Yeah, let's let's check it. One moment. What's your name, please?
My name is Soy. 아, 이 리소연.
I see. Yes. You need a city map?
아, no, no, no.
No, no, no. You yes.
I have phone.
Ah, you have one.
Mm-hmm.
Okay. Good. Floor seven, please. Yes.
Okay, thank you.
Welcome. Have a nice day.
Okay.
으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오, 괜찮은데? 와, 숙소 이 정도면 괜찮은 거 아니에요? 어, 난 view도 괜찮은 것 같아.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이 정도면. 일단 이 숙소가 합격인 이유. 여기 이렇게 목걸이가 엄청 많고, 그 다음에 침대가 두 개야. 나 혼잔데. 그리고 여기 바로 옆에 이렇게 콘센트 있지? 티비 있지? 그리고 편집할 수 있는 책상 있지? 그리고 화장실도 방 안에 있어요. 보통 공용욕실인 경우가 많은데 이렇게 아담하지만 그래도 샤워를 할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짠 있습니다. 어, 저는 이 정도면 만족해요. 그리고 오늘 날씨가 좋아요. 짤츠부르크에서 날씨가 안 좋았는데 오늘 날씨가 좋아. 아, 그리고 이번 비엔나 여행은 이 트래블로그 체크카드로 여행을 해볼까 합니다. 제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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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으로 잘 쓰고 있는 체크카드거든요. 제가 일본에서 쓰는 거를 하나카드 쪽에서 봤는지 협업 요청이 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너무 신기해가지고 이거는 제가 찐 리뷰를 할 수 있겠다 싶어서 광고지만 진짜 진심을 담아서 찐으로 이 카드를 제대로 홍보해볼까 합니다. 일단은 제가 발급받게 된 계기는 일단 이게 디자인이 너무 예뻐요. 이게 디자인도 너무 예쁜데 주변 사람들이 다 하나같이 사용을 하니까 어? 그럼 나도 한번 써볼까 하면서 발급받게 된 게 계기였거든요. 근데 지금은 제 인생 체크카드가 되었습니다. 이 트래블로그 체크카드를 잘 사용하는 유저로서 오늘 하루 어떻게 보내는지 같이 한번 나가보실까요? 제가 이 트래블로그 체크카드를 들고 다니는 이유가 환전이 진짜 빨라요. 거의 한 십 초 컷에 가능하다고 보면 되고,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수수료가 없습니다. 여기 이렇게 하나머니 앱을 들어가면은 내가 가진 한국 돈을 유로로 환전할 수가 있거든요. 심지어 환전 수수료가 없습니다. 예전에 막 구십 퍼센트 우대, 뭐 팔십 퍼센트 우대 하면서 은행 그 어플로 해가지고 환전해가지고 막 은행 가서 수령하고 막 이랬었잖아요. 근데 그것도 이제는 좀 옛날 방식입니다. 이제는 그냥 환율 우대 백 퍼센트 받고 결제도 그냥 유로로 해버리면 돼요. 이 트래블로그 체크카드를 외국에서 갖고 다니면은 그냥 한국에서 결제하듯이 쓸 수 있으니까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지금 현재는 미국 달러, 그리고 일본 엔화, 그리고 이유 유로화, 그리고 영국 파운드화까지만 지원하고 있는데, 그런데 이번 달 말 일월 삼십일일부터는 호주 달러, 싱가포르 달러, 캐나다 달러, 중국 위안화까지 네 개의 통화가 추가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환전이 너무 편해지다 보니까 여러분 트래블로그 체크카드를 같이 병행해서 쓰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여기 슈테판 대성당이 있다고 하는데 어디지? <gasps> 와 대박! 와 제가 지금 뭐 찍어줄 사람이 없으니까 아, 이렇게나마도 만족을 해야겠네. 아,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역시 도시는 다르다. 저는 city girl이었어, city girl. 시골보다 city에 조금 더 마음이 가는 것 같아. 아, 이거 진짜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어. 초광각으로 찍고 있거든요. 와, 그리고 각도별로 보는 느낌이 너무 달라요. 와, 계속 건물 외관만 보여드려서 죄송한데, 아니 <laughs> 이거 건물을 안 보여줄 수가 없어. 진짜 건축물에 관심이 없어도 진짜 입이 떡 벌어질 만한 규모라고 보면 돼요. 아, 그리고 주의해야 될 점, 여기 이런 데 돌아다니면 소매치기 많이 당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가방을 항상 앞에다가 이렇게 딱 해야 됩니다. 절대 못 가져가. 가져갈 수 없어.
와, 분위기 장난 아닌데? Tafelspitz?
Tafelspitz, yes? Yeah?
Tafelspitz is called, 아, and one beer?
Yes?
Small, small size?
Bit small? Yes? Thank you.
Small size 맥주 시켰습니다. 맛있겠다. 와, 제가 메뉴 시킨 건 이거 Tafelspitz라고 갈비탕 같은 건데요. 어, 같이 먹으면 맛있겠는데? 어, 맛있는데? 좀 짜긴 한데 그래도 진짜 한국의 갈비탕 맛인 것 같아요. 이거 뭔지 모르겠어. 감자 같지 않아요? 음, 감자다, 감자. 음, 고기가 얼마나 부드럽냐면 이렇게. 아, 그리고 여러분, 제가 트래블로그 체크카드를 좋아하는 이유가 해외 가맹점 이용 수수료가 무료라는 점이에요. 일반 다른 카드는 이렇게 가맹점을 이용할 때 해외 이용 수수료라는 게 있거든요. 근데 트래블로그 체크카드는 해외 이용 수수료를 면제받을 수 있더라고요. 그리고 얼마나 수수료를 또 아꼈는지 어플을 통해 확인할 수 있다 보니까 돈을 되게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느낌이라 너무 좋은 것 같아요.
twenty-three euro and eighty cents, please.
아, tip for ten percent?
Thank you.
아유, 빈은 확실히 도시라 그런지 사람들이 진짜 많고 식당 가면 거의 줄 서는 건 기본인 것 같아요. 그래도 맛있었다. 직원도 친절하고 그래서 아주 행복한 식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지하철 탈 때도 그렇고 아까 카드 결제할 때도 그렇고 contactless를 사용을 했거든요. 이게 한국과는 다르게 뭐 유럽이나 미국 이런 데는 contactless 카드가 정말 보편화가 되어 있거든요. 이게 신속하고 또 간편하고 또 복제 사기 당할 위험도 적다 보니까 저는 무조건 contactless 카드를 쓰는데 이 또 트래블로그 체크카드가 contactless가 지원이 됩니다. 대단하지 않나요? 정말 이건 안 쓸 이유가 없는 것 같아. 아, 그리고 아까 그 식당에서 먹은 거 돈 얼마나 하냐면은 사만 원이 넘게 나왔습니다. 이 오스트리아가 동유럽이라고 물가 싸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특히 비엔나는 정말 비싼 것 같아요. 동유럽 치고는 비싸지. 왜냐하면 제가 체코에서 먹고 이랬을 때는 이만 원 넘는 경우가 거의 없었는데 비엔나는 확실히 좀 다른 것 같습니다. 물가가 싸지 않아요. 아니, 그리고 에이치앤엠 건물 이렇게 고급지게 있음? 여기 이렇게 Damen이라고 써져 있는 게 전 처음에 남자인 줄 알았는데 여자라는 뜻이고요. 이게 남자라는 뜻이에요. 아, 여기 비엔나 언니들은 살짝 핑크핑크한 거 좋아하는 것 같네. 옷집에도 들어갈 수 있는 강아지. 신기하다. 너무 색깔이 vivid해요. 약간 <laughs> 굉장히 튀는 스타일. 이건 진짜 cool tone만이 소화할 수 있을 것 같아. 아, 그리고 저 오늘 크리스마스 마켓 비엔나에 있는 곳으로 가려고 하는데 오늘이 사실상 거의 마지막 날이래요. 그래가지고 바삐 한번 움직여볼까 합니다. 근데 여러분 그거 아시죠? 동유럽 크리스마스 마켓 거의 다 현금밖에 안 받거든요. 그래가지고 무조건 현금 인출을 해야 돼요. 여기 슈테판 대성당 바로 옆에 있는 여기 뱅크 오스트리아가 가장 대중적인 에이티엠 기기를 이제 취급하는 은행이에요. 여기에서 에이티엠 기기 이용해볼까 봐요. 그리고 심지어 인출할 때도 contactless가 됩니다.
짜잔, 오십 유로가 나왔습니다. 아, 저는 그동안 카드 사용을 선호했던 이유가 에이티엠 인출 수수료가 너무 많이 드는 거예요. 해외에서 인출하는 수수료에다가 국제 브랜드 수수료까지 이중으로 나가게 되면은 뭔가 생돈 나가는 것 같아서 굉장히 화가 날 때가 많았거든요. 근데 이 트래블로그 체크카드가 너무 좋은 게 에이티엠 인출 수수료뿐만 아니라 국제 브랜드 수수료까지 면제가 되더라고요. 해외인데도 뭔가 한국에서 인출하는 것처럼 편하게 할 수 있다 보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근데 모든 에이티엠기가 면제는 아니고 제가 아까 갔던 저기 뱅크 오스트리아라던가 좀 대중적인 은행에서 이렇게 인출을 했을 경우에 에이티엠 인출 수수료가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도 사전에 꼭 확인을 하시고 인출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여기가 이제 오스트리아 빈에서 가장 유명한 크리스마스 마켓 중 하나인데 엄청 크게 하나 봐요. 아, 이렇게 회전목마 타는 데도 있고, 아, 앞에 보이는 빈시청도 너무 이쁘다. Hi, one Glühwein?
Hi. Yes, one time.
Uh-huh. Ah, thank you. How much is it?
Eight euros and ninety cents, please.
Okay. Thank you.
Thank you. You're welcome. Bye.
Bye. 여러분, 동유럽에 오면 꼭 즐겨야 되는 게 크리스마스 마켓에서만 파는 이 Glühwein이라는 게 있어요. 이렇게 머그컵을 기념품으로 가질 수가 있거든요. 아, 이렇게 아름다운 빈시청을 배경으로 이 뜨거운 포도주 한 잔. 너무 행복하다. 이러려고 돈 벌고 이러려고 열심히 일하는 거지. 아, 좋다. I want to buy this one. 이제 나 돈 쓰는 거에 재미가 들렸구만. 오면서 맥플러리를 샀는데 맥플러리 가격이 삼 점 사 유로인 거예요. 그리고 삼 점 사 유로면 얼마야? 거의 오천 원 아닌가요? 오스트리아 물가가 비싼 건지 아니면 한국도 오천 원 정도 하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네, 그래서 아무튼 여러분 오늘은 트래블로그 체크카드를 함께 했는데 어떠셨나요? 진짜 제가 찐으로 잘 쓰고 있는 카드여가지고 정말 진심을 담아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이 트래블로그 체크카드를 출국할 때부터 굉장히 유용하게 썼거든요. 그 라운지 이용할 때도 출국하기 전에 라운지 이용하려면 삼, 사만 원 정도 내야 되는데 이 트래블로그 체크카드를 제시하면 만 원에 이용을 할 수가 있었고, 그리고 또 선물로 이렇게 name tag 카드도 줬어요. 이렇게 트래블로그 체크카드를 본뜬 name tag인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캐리어에 매달려고 합니다. 이뿐만 아니라 트래블로그 체크카드를 가지고 있으면 정말 많은 이벤트가 기다리고 있다고 하니 여러분들 꼭 한번 <laughs> 이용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정말 해외여행 가면은 필수적으로 발급받아야 되는 체크카드 중 하나가 아닐까 싶습니다. 제 영상 더보기란에 보면은 이 트래블로그 체크카드를 발급할 수 있는 링크가 있으니까요. 여러분도 꼭 많은 혜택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
제가 지금 뭐 찍어줄 사람이 없으니까 아, 이렇게나마도 만족을 해야겠네. 아, 너무 좋다, 너무 좋다.